박인재 선수.
아, <laughs> 그래도 넌 귀여워요. 네.
네. 아, NG, 길드 NG clan이군요.
<laughs> 네. 네, 박인재 선수 지난 리그에 준우승을 했었고, 하지만 한 나이 더 휩쓸면서 정말 카트 팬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박인재란 이름 석자 확실하게 각인시켰던 그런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뭔가 매번 이벤트를 끊임없이 만들어내는 박인재 오늘도 뭔가 준비할 수도 있고요.
자, 오늘 카트 body에 연습 카트가 보이죠? 이게 오타가 아니라면 이 박인재 선수도 뭔가 하나 해줄 것 같은데요, 이거. 네. 아, 있죠, 뭔가?
이거 연습 같은데 저기 나와 있으면 이거 써야 돼요. 이거 안 쓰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안 쓰면 마이너스 10포인트입니다.
네.
보죠, 한번. 박인재 선수 나중에. 예, 어떻게 하나?
아, 이거 다른 선수 이거 완전 NG 아닙니까?
네. <laughs>
F1 경기장에 일반 택시가 나온 거거든요, 이건요.
그렇죠. 자, 지금 일단 대저택이 걸렸는데, 자, 박인재 선수 그래도 어떻게든 따라갑니다. 따라는 가요.
네. 할 때가 박인재 송민규 선수 조심해야 돼요.
네. 네, 여기는 원래 윈드엣지, 스톰블레이드, 레키 이렇게 선수들이 선호를 하는 트랙인데 지금 박인재 선수가
네. 연카는 아무도 선호하지 않거든요.
연카를 타니까 보통은 1, 2, 3위에 초점이 맞춰야 되는 observing 시스템이 지금 박인재 선수에 맞춰지고 있어요.
네.
아, 정말 저 표정.
박인재 역시 꼴등이죠. 꼴등 해야죠. 어휴, 다른 선수도 어떡하라고요.
네. 이건 뭐 꼴등 안 하면 다른 선수들은 정말 7등 됐어요, <laughs> 박인재 선수.
이성현 선수. 네. 이성현 큰일 납니다. 지금부터 연카에게지만요.
네.
박준혁 선수가, A게임의 박준혁 1등이고요.
자, 네, 박준혁 선수가 일단 박인재 선수에게 지금 라이벌이 있다면 박준혁 선수입니다. 박인재 선수가 지금 여유 부리고 있을 때 박준혁 선수는 포인트 획득 해줘야 돼요.
그럼요. 그리고 조경진, 노진철이 그 뒤를 따르고 있고, 자, 이 선수가 박준혁의 A게이밍 앞서서 간판 유영혁이 문호준에게 완전히 KO패 한 방에 끝나버렸거든요.
네. 자, 지금 retire가 분명히 발생을 하네요. 지금 차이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박준혁 선수가 이대로 들어가 버리면 retire가 박인재 선수만 당하는 게 아니라 6위 밑으로 retire를 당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이게 뭐 하는 겁니까, 박인재 선수?
아, 이거 슬로우 비디오로네.
<laughs> 민망하죠, 자기도 지금.
그리고 이거 한 번 쓰고 끝나는 것도 아니거든요.
예.
장기전 가면 계속 써야 돼요. 턴에 맞춰서요.
네, 문제는 박인재 선수가 지금 <laughs> 연습 카트는 또 게이지도 잘 안 모입니다. 속도도 안 나고요.
네. 속도가 안 나서 사고가 안 나는 게 역하거든요, 원래.
네. 자, 일단은 박준혁 선수가 계속해서 2위를 가고 있고, 이거는 동반 retire 아니면 박인재 선수만 들어오고 이상현 선수 retire 당하면 이건 난리 납니다, 진짜.
이성현 8등했어요. 이성현 8등했어요. 이성현. 아, 네. 이성현 선수 연카에게 지면 이거 할만 나겠습니까?
자, 지금 <laughs> 대저택이 원래 온라인상으로 레코드가 한 2분 정도인데 2분 0초대 정도가 나오는데 지금 2분 6초 조경진 선수가 들어왔죠.
네. 자, 그러면 이제 어디부터 아,
아, 박인재 선수는 리타인데, 자, 문제는 송민규 선수까지 리타냐 아니면 자, 거꾸로 역주행.
아, 네, 어차피 네, 이거 GG죠?
<laughs> 아, 자, 박인재 선수와 이성현 선수는 retire, 조경진 선수가 1등이 됐네요.
송민규 살았고요. 네, 이제 첫 번째 트랙 시작됩니다. 자, 박인재 영카.
아, 망했어요, 박인재 선수. 광산 아슬아슬 궤도 접착가 걸렸습니다.
아, 사실 그 리타가 좀 안 나오는 트랙이 있거든요.
아, 네, 지금 박인재 선수가 2등으로 달리고 있기는 합니다만, 자, <laughs> 이거, 예, 일단 사고 구간에서 대다수가 어려워요.
한마디로 이건 시간 문제죠. 아, 네.
예, 연습용 카트로는 안 됩니다.
그나마 본인이 이제 뭔지 모르는데 본인의 실수까지 있으면, 자, 물론 최선두권 선수들이 잔뜩 사고가 나서 점수가 완전히 뭐 그냥 뭐 형편없으면 모르겠습니다만은,
네. 자, 순위는 상대적이지만요, retire 자체는 1위가 얼마나 빨리 가느냐에 따라서 다른 거기 때문에
네.
쇼킹하네요.
순위는 5등이더라도 retire는 당할 수 있는 겁니다.
아, 제가 아직 많이 부족한데 이 쟁쟁한
박준혁 선수, 이상은 선수, 이성현 선수가 실수해줘야 됩니다.
네.
사고 나야 되는데 안 붙었으면 서로 뭉쳐있지 않으면 사고 나는 확률이 줄어들죠.
선수들 제치고 준우승이란 이름을 이렇게 제가 받아도 되는 건지 좀 그렇기도 한데 좀 실감이 안 나지만
네, 그리고 이렇게 방금 전 A조 경기에서 문호준 선수의 경기에서 보셨다시피, 아, 예.
아이고.
그래도 열심히 노력한 만큼 결과가 나온 것 같아서 네, 좀 아쉽기도 하지만 네, 만족합니다.
일단 이렇게 많이 거리를 벌려놓은 상태에서 가게 되면 사고 잘 안 납니다. 혼자서 달리고 있는데 왜 사고가 납니까?
갑자기 이렇게 겸손을, 점잔을 이렇게, 네, 아, 네.
박인재 선수 아닌 이상이요. 박인재 중에 8등까지.
진짜 준우승 인터뷰 할 줄 알았습니까?
아, 진짜.
문호준 선수는 뭐 준비를 하든 안 하든 항상 해왔더니 그렇습니다만, 아, 네, 준우승 또는 우승 멘트 같은 거 준비했습니까, 오늘?
네. 3위에요. 연카는 8등. 네. 자연스럽습니다. 자, 지금 그 거리가 유지가 된다면 박준혁 선수가 들어갔을 경우에 5위 밑으로 retire 당할 수 있습니다.
아, 아니요.
네.
미니맵 상황을 보면요.
우승 멘트.
아, 박정우 선수 입장에서는 기분 나쁩니다, 지금.
네.
네.
<laughs> 준비한 거 아닙니까, 이거?
AM게이밍이 간판 중에 박진영이 있고 그런데 연카를 탔다 이거야.
준비한 거 같은데요? 그럼 뭐 준우승도 우승해 본 걸 영광이니까, 우승 차지한, 네, 이건 설정입니다만, 네.
네. 아, 내가 만만한가? 이렇게 가는 거죠. 이거도 이것 좀 찜한 거예요, 이거.
넥슨 11차 카트리그 영광의 우승 1,500만원 상금 박인재!
자, 박인재 선수는 마지막까지, 예, 쇼맨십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소감 한 말씀.
네, 제가 다음 시즌에 우승해서 하겠습니다.
네, 어차피 뭐 리타니까요.
문제는요.
<laughs>